어, 사실 답답하고 힘들고 어, 자주 울컥했던 시간이었는데요. 그 아이들과 함께 기꺼이 겪어보리라 라는 마음을 먹고부터 조금은 나아졌던 것 같습니다. 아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저 돌아왔습니다. 어, 굉장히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앉으니까 어색하기도 하고 또 설레기도 하는데요. 그 지난 육 개월간 어, 흔한엄마 뭐 했지? 라는 생각을 하셨을 텐데 그 영상을 한 육 년 정도 이제 계속 기획하고 뭐 촬영하고 그리고 진행을 하면서 어, 계속 쏟아내다 보니까 어, 제 스스로 많이 부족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그리고 마침 작년에 제가 이제 마흔아홉, <laughs> 그래서 앞자리가 바뀌는 시기이기도 했는데 그래서인지 아이들 사춘기와 더불어서 저 역시도 그 인생의 어, 질풍노도의 시기, 그리고 정체성이 좀 더 혼란을 겪는 그런 시기를 겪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육 개월 동안, 어, 계속 공부하고 책을 읽고 또 그리고 다시 생각을 해보고 또 다른 방향들을 고민해보고, 어, 좀 더 내면이 단단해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아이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기도 했는데요. 어, 이 얘기들은 이제 영상을 통해서 계속 전달해 드리도록 하고 오늘 시간에는, 어, 사춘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어, 아이의 사춘기로 지금 어두운 시간을 겪고 계신다면, 어, 저에게 그랬듯 이 책 세 권이, 어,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. 어, 사춘기 기간 동안 그 주변에도 많이 여쭤보고 선배맘들도 만나고 전문가들에게도 여쭤보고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책에 많이 의지를 했는데요. 어, 책을 통해서, 어, 좀 더 객관화할 수 있고 그리고 아이들을 그 긍정적으로 기다릴 수 있는 마음이 좀 더 생겼던 것 같습니다. 어, 먼저 이 책 사춘기 마음을 통역해 드립니다 라는 책은 어, 흔한엄마 채널에서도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요. 그 소아정신과 김현수 교수님의 책입니다. 어, 핵심은 사춘기 아이의 진짜 마음에 대한 것인데요. 그 아이의 행동과 마음이 무엇인지 그리고 말과 실제는 어떻게 다른지 아이 입장에서 잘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이 책을 통해서 그 아이의 마음을 좀 이해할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. 아이의 마음을 이해하고 나니까 아이의 말보다는 아, 저 말을 하고 있는 아이의 마음이 어떨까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고 좀 더 공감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어, 다음으로 그 말랑말랑 청소년의 뇌라는 책인데요. 어, 정말 재밌게 보기도 했고 새로운 정보도 많이 알게 된 그런 책입니다. 어, 이 책은 아이들의 행동이나 말이 아이의 인성은 아니며 어, 사춘기 내에 그 답이 있다는 것인데요. 어, 전두엽의 극심한 이제 변화를 겪는 중이니까 감정 조절이 어려운 그런 시기에 뇌를 이해하면 어, 부모님들이 아이의 행동에도 좀 덜 화가 나고 그리고 상당히 납득되는 점들이 있습니다. 어, 사춘기의 뇌가 사실 뭐 파충류의 뇌다 이런 말을 할 정도로 변화무쌍한데요. 아이들의 뇌가 급변하는 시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전전두엽이 사실 어, 원활하게 작동이 되지 않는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감정 조절이 좀 안 되거나, 어, 또는 그 추상적인 사고가 안 된다거나 미래 계획을 좀 못 세운다거나 좀 덜 논리적인 말을 한다거나 뭐 여러 가지 이제 반응들이 나오는데요. 어, 아이들의 행동 자체가 이 뇌에 관계된 거니까 아, 지금 뇌가 그런 시기구나 라고 이해를 하면 훨씬 아이를 이해하는데 좋습니다. 어, 마지막으로 이제 이 책은 천 번을 흔들리며 아이는 어른이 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. 그 제목부터 아이가 천 번을 흔들린다니요. 어, 사실 나이가 든 우리 같은 경우에도 계속 새로운 뭐 생각과 그리고 새로운 경험이 생기면서 흔들림을 겪기는 하는데요. 이 책은 서울대 소아정신과 김붕영 교수의 책인데요. 어, 사춘기 관련 책으로 읽기 좋고 그리고 쉽게 읽히기도 하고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사춘기가 어떤 것인지 그 처음 이해하는 분들에게는 어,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부모와 아이가 이 책은 같이 읽을 수 있는 형태인데요. 특히 우리 아이가 이제 읽어보고, 어, 해당되는 내용을 가지고 좀 엄마랑 그걸 좀 얘기를 하면 좋겠어요. 사실 사춘기 때, 어, 대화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좀 대화 의지를 갖고 있다면 이 사춘기에 대한 이야기를, 어, 이 책을 같이 읽으면서 좀 나눠보면 훨씬 도움이 되는 그런 책입니다. 어, 제가 사춘기를 겪으면서 선배맘으로, 어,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. 그 첫 번째는 이제 아이가 스스로 그 부모로부터 분리되고 독립을 해나가는 시기니까 기꺼이 그렇게 나아가도록 하라는 점이고요. 아, 두 번째는 사실 이제 부모로서 아이의 온전히 매였다면 지금부터는 나 자신, 그러니까 엄마 스스로의, 어, 방향과 그리고, 어, 새로운 가치를 추구하셨으면 좋겠다는 점, 그리고 <laughs> 마지막으로, 어, 생각보다 긴 시간인데요. 참고 인내하고 기다려주면 돌아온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느낄 때 사춘기는 사실 아이의 성장 속도를 부모가 못 따라가면서 굉장히 힘들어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그 이 책 세 권을 통해서 저도 좀, 어, 사춘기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져서 그래도 좀 더 이성적으로 아이를 객관화하면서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어, 감정적으로도 처음 겪는 일이다 보니까 아이의 행동 하나하나가 사실은, 어, 거슬릴 수도 있고, 그리고 불편하기도 하고, 그리고 이전에, 어, 사랑스럽던 아이가 이렇게 변해가는 과정을 보는 게 부모로서 굉장히 힘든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요. 어, 아이는 세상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지금 치열하게, 어, 스스로 싸우고 있는 시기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본인이 어른으로 성장하기 전에, 어, 어떻게 하면 내가 사회에 잘 적응하고 또 부모로부터 독립해서, 어, 스스로 살아나갈 수 있고, 그리고 본인의 진로는 어떤 것인지 그런 것들을 치열하게 고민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. 어, 저도 오래 겪다 보니까 지금은, 음, 상당히 좀 유연해진 것 같고요. 아이가 어떤 반응을 할 때, 아, 어, 아이 생각은 뭐 이런 거겠지라고 예상을 하고, 피해야 될 때는 피하고, 아이랑 얘기를 나눠야 될 때는 나누고, 그리고 좀 이제 훈육을 해야 될 때는 훈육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물론 지금도 사실, 어, 아직은 어려운 <laughs> 시기인 것 같거든요. 올해 중이가 되기 때문에, 어, 중이에 보통 극심하다고 얘기를 하잖아요. 어, 저희 아이들은 좀 더 일찍 시작이 돼서, 아, 일찍 끝날 수 있겠다라는 기대를 하고 있기는 하지만, 그래도, 어, 중학교 시기까지는 뭐 계속 이제 사춘기가 이어진다라는 마음을 먹고 좀 길게 보고 마음의 여유와 유연성을 갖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사춘기가 그 겪고 나서 어, 뭐 사춘기 뭐 그런 거였어 라고 쉽게 말하지만, 그 겪고 있는 하루하루는 굉장히 힘들고 그 치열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. 어, 사춘기를 통해서 사실 아이뿐만 아니라 엄마인 저 역시 굉장히 성장하고, 그리고 또 어려움을 겪으면서, 어, 또 이제 아이들을 바라보는 눈도 많이 바뀌고요. 무엇보다 저는 그 아이의 일 년이 진짜 대단한 시간이구나라는 생각을 사춘기 때 하게 됐어요. 어, 이전에 초등학교 뭐 사 학년에서 오 학년 갈 때는 어, 비슷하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했는데, 초등학교 육 학년에서 중학교 일 학년이 되고 중학교 일 학년에서 이 학년이 되는 이 과정은, 어, 실로 엄청난 변화를 가져오는 시간이더라고요. 아이가 그만큼 사실 많이 성장하기 때문에, 어, 엄마인 나로서도, 어, 아이의 성장을 바라보면서 좀 기대하게 되고, 그리고 기대게도 되더라고요. 그만큼 아이가 빠르게 자란다는 생각을 했고, 어, 사춘기를 기꺼이 겪어내리라 라는 생각으로, 음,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사실 시작할 때는 그런 마음은 아니었는데요. 어, 좀 지나고 보니까 그래, 이 시간도 나한테 소중하고 아이한테 반드시 필요한 시간이잖아, 어, 라는 생각으로 좀 마음이 바뀌고 나니까, 어, 기꺼이 겪어야지. 그리고 겪으면서 많이 성장해야지. 어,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랑 그 관계를 그래도 잘 유지해서, 어, 아이랑, 음, 좀 더, 어, 깊은 인생을 살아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어, 아이와 함께하는 그 소중한 시간이 생각보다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생각을 요즘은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래서, 어, 사춘기로 지금 아, 나 너무 힘들다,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, 어, 이 시간을 뭘로 견디지? 라는 분들이 계시다면 어, 오늘 소개해드린 이 세 권의 책으로 어, 좀 마음을 <laughs> 더 수련하고 그리고 이성적으로도 어, 좀 더 중심을 잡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어, 소개해드렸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음 책으로 오겠습니다.